여러분들 그 수투에서는 진짜 미친 듯이 다항함수만 다루거든요. 진짜 다항함수에 미쳐 돌아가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항함수를 완벽 마스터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면 되겠고요. 다항함수, 그러니까 다항함수 중에서도 보통 3, 4차 함수를 미친 듯이 다루거든요. 이제부터는 그냥 3, 4차 함수만 잘 이해하셔도 대충 얼추 다 해결됩니다. 3, 4차 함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 4차 함수. 사실 거기에 3번도 있긴 한데. 아, 그것도 만들어서 줘야지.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 자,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는 도함수 가지고서 얘기를 할 거예요. 도함수 가지고서. 여러분들 지금 봐봐. fx가 3차 함수예요. fx 지금 3차 함수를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f'x는 몇 차 함수겠니? f'x는 몇 차 함수야?
2차.
2차 함수겠죠. 2차 함수를 가지고서 3차 함수들을 막 그려볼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이건 아까 전에 이미 하긴 했어요. 자, 봐. 선생님은 이제 다 뭐만 다룰 거냐면은 최고차의 계수 양수일 때만 다룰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최고차의 계수 양수라고 하시면요. 봐봐. f'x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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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케이스가 있을 거고요. 그럼 그거 아까 전에 말을 해줬죠. 3차 함수면요. 증감증 이렇게 생기거나 혹은 증가하다가 멈췄다가 증가하거나 얘는 그냥 계속 쭉 증가하는 이런 형태로 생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크게 3차 함수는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만약 음수면은 반대로 다 그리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받아들여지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봐봐. 이거에서 이제 성질들을 볼 건데, 자, 봐봐. 첫 번째, 극값을 어떻게 갖는다고요? 극값을? 극값을 몇 개 아니면 몇 개를 가져요? 자, 봐봐. 여기 봐봐. 얘는 극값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 여기는?
없어.
없어요. 여기는?
없지 않아요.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극값은 두 개 아니면 0개만 가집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극값은 정확하게 두 개 아니면 0개예요. 그러니까 즉 한 개를 갖는다는 소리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한 개만 갖는, 그러니까 극대만 갖는 것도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얘가 봐봐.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봐봐. 극대랑 극소를 같이 갖거나, 극대 극소를 그냥 같이 갖거나 아니면은 그냥 극값이 없어야 돼. 뭔지 이해하세요? 3차 함수인데 극대만 갖는 케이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극소만 갖는 케이스도 없고요. 무조건 극대 극소를 같이 갖거나 그냥 아예 극값이 없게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두 번째 봐봐. 봐봐. 3차 함수가 극값을 갖는다라고 돼 있잖아요. 3차 함수가 극값을 갖는다는 거는 무슨 뜻이랑 똑같냐면요. 봐봐. 그러니까 얘가 fx라고 치면은 f'x, 즉 f'x가 어떻게 생겨야 돼요? f'x가 어떻게 생겨야지 극값을 가져요? 첫 번째 그림처럼 생기게. 즉 f'x가 x축과 교점을 몇 개 가져야 돼요? F'x, 즉 2차 함수가, 이 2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극값을 갖는 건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소리고요. 여기까지. 그거는 즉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 0보다 커야 됩니다. 누구의? f'x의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봐봐. 세 번째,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 점대칭입니다. 자, 봐봐. 얘 같은 경우는요. Fx가 지금 여러분 f'x 있죠? 얘가 2차 함수인데 얘가 좌우 대칭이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좌우 대칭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에 따른 3차 함수도 여기 2점이죠. 2점. 변곡점. 2점이 변곡점인 거예요. 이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입니다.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이에요. 왜요? 2차 함수가 무슨 대칭인가? 좌우 대칭이니까. 2차 함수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2차 함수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3차 함수는 전부 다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입니다. 이 점대칭에 대해서는 되게 해줄 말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좀 이따 다시 또 바로 빼서 할 거야. 점대칭에 대해서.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4차 함수로 넘어갑시다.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4차 함수. 자, 4차 함수가 좀 난리가 나요. 집중해! 아니야! 버텨! 아직까지 집중력 괜찮죠? 자, 3차 함수까지는 쉬웠어요. 4차 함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차 함수가 되게 여러 종류가 나오거든요. 자, 4차 함수를 보시면요. Fx가 4차라는 거는요. Fx가 4차라는 거는 f'x는 3차 함수라는 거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럼 봐봐. 여러분 첫 번째는요. 교점이 3개일 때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봐봐. f'x를 그린 거야. 즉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쳐볼게요. 교점이 3개이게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fx는 어떻게 생겨요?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생겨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근데 혹시나 오해하지 않게끔 봐봐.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좌우대칭으로 생긴 게 아니야. 그냥 지 멋대로 생겼어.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그때그때 다 체크하셔야 돼요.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일단은 교점이 3개일 때 됐어요? 그럼 교점을 2개로 만들어 봅시다. 자, 봐봐. 3차 함수 이렇게 생긴 3차 함수 있잖아요. 얘를 조금씩 들어 올려가지고 봐봐. 3차 함수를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럼 봐봐. 얘는 그림이 어떻게 그렸어요? 4차 함수가 자, 여기서 어떻게 돼?
감소,
감소. 그 다음 여기서 증가.
증가,
그 다음 증가. 이렇게 생겼어요. 4차 함수입니다. 얘가 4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당연하지만 봐봐. 여기 이게 f'x가 0이라는 거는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f'x가 0이다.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이렇게가 존재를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됐습니까? 뭐 만약에 뭐 세트 메뉴긴 한데 이건 그냥 간단하게 그릴게요. 자, f'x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f'x가 이렇게 생기면요, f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감소하다 멈췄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일단 교점이 두 개일 때, 그 다음 교점이 이제 몇 개일 때도 그릴 수 있어요? 한 개일 때. 교점이 한 개일 때 보도록 할게요. 교점이 한 개일 때는 얘를 더 들어 올리시면 돼요. 얘를 이렇게 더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되죠. 그럼 교점이 이렇게 하나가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는 거야. 갑니까? 그럼 자, 여기에서 이 그래프를 그리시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얘는 감소하다가 어떻게 돼요? 증가하죠. 여기까지. 증가하는데 선생님 어떤 느낌이에요? 라고 하시면요, 얘는 그냥 참고 삼아 봐. 자, 봐. 여기 이 부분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소리죠. 그럼 접선의 기울기 양수일 때를 뭐 그냥 대충 몇쯤에 치고 이 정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대충 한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요. 아, 얘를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얘랑 비슷한 모양이긴 한데 얘보다는 약간 조금 더 뭐라고 하지? 굴곡이 덜한? 그냥 그런 느낌을 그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3차 함수가 사실 이렇게 생긴 놈도 있었지만 어떻게 생긴 놈도 있었어요? 어떻게 생긴 놈도 있었어? 우리 이렇게 생긴 놈도 있었고 이렇게 생긴 놈도 있었죠. 3차 함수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중에서 나와요. 여기까지. 그렇게 될 텐데 뭐 대충 3차 함수 중에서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야. 변곡점이. 변곡점이죠. 변곡점. 변곡점이 여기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여기가 변곡점일 때. 이게 좀 특수한 케이스인데 이건 굳이 내가 말을 안 했는데 여러분 봐보세요. 만약에 변곡점을 이렇게 지나가는 케이스가 되잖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요, 우리의 4차 함수는 어떻게 돼요? 좌우 대칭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2차 함수처럼 좌우 대칭으로 그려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선생님 변곡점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지나갈 때, 그냥 막 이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변곡점이 아닐 때는 그냥 그리시면 돼요. 그냥 얘는 약간 조금 그림이 좌우 대칭이 깨져서 대충 이런 느낌으로 그려집니다. 대충 이런 느낌. 얘도 이런 느낌으로 그려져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오케이? 됐어요? 이런 느낌은 아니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얘도 대충 이상하게 그려지겠다. 뭐 대충 이렇게 그려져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자, 4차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봐봐.
자, 여러분 지금 내가 그려놓은 모든 4차 함수는 전부 다 뭐일 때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까지. 얘가 봐봐. 양수일 때 얘기를 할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4차 함수의 성질들을 보시면요. 자, 첫 번째. 극값을 몇 개 아니면 몇 개를 가져요? 여러분 봐봐. 자, 여기 지금 보이는 그래프를 봐. 극값이 몇 개 아니면 몇 개야?
세 개,
3개 아니면
한 개,
1개죠. 자, 봐봐. 여기에서는 극값이 몇 개야? 3개. 여기서는 극값이 몇 개야? 여기 극값이었어? 이 새끼야? 극값이 아니었어요. 극값이 몇 개야? 한 개였죠. 여기까지. 소은아, 널 나 봐야 될걸? 칠판 봐야 될 텐데. 잘 이해가 가니? 여기도 극값이 몇 개야? 한 개인 케이스죠. 여기까지. 그래서 극값이 몇 개 아니면 몇 개라고요? 극값이 3개 아니면 한 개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요. 봐봐. 양수일 때야. 양수일 때. 양수일 때 3개 또는 1개를 갖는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무조건 하나는 뭐다? 그 중에 무조건 하나는 극소가 있어요. 극소는 무조건 가집니다. 어떤 형태의 4차 함수간에 극소는 무조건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극대는 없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극소는 무조건 있습니다. 극소는 무조건 존재. 극대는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양수일 때야. 음수일 때면 그 반대로 극대가 무조건 있겠죠. 뭔 소리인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극소는 무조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3개일 때는 이제 순서가 극소, 극대, 극소. 하여튼 이게 소, 대, 소, 대 이렇게 순서대로 나타납니다. 뭔 소리인지 이해가시죠? 여러분 소대, 소대가 순서로 안 나타나는 케이스가 없어요. 소, 소 이렇게 나타나는 케이스 없습니다. 4차 함수, 3차 함수 그런 것들 중에서는. 다음 함수 중에서는 그렇게 생긴 게 없고요. 뭔 소리인지 이해갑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이게 돌아가면서 생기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봐봐. 자, 양수인 4차 함수가 극대를 가진다. 자, 양수인 4차 함수가 극대를 가진다는 건 극값이 몇 개가 일 때만 극대를 가져요? 얘가?
세 개,
극값이 3개일 때라는 소리예요. 극대를 가진다는 거는 극값이 3개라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극값이 3개를 가진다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 F'x가 즉 3차함수 있죠. 3차함수. F'x는 0. 이거의 근이 몇 개라는 소리야? 3개라는 소리랑 똑같습니다. 근이 3개라는 얘기랑 똑같아요. 거기에 다 써놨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됐죠? 그 다음에 봐봐. 세 번째, 극대가 없다는 소리는 극값이 몇 개라는 소리랑 똑같아요? 극값이 한 개라는 소리거든요.
그 값이 한 개라는 소리예요. 그냥 그거는 거기 아래 막 한 실근과 두어 근을 갖거나 한 실근과 중근을 갖거나 삼중근을 갖거나 이런 얘기가 막 써져 있잖아요. 여기까지. 이거는 잠깐 좀 빼고서 나중에 다시 이야기를 해줄게요. 여기까지. 이거는 뒷얘기를 마저 한 다음에 보시는 게 편합니다. 뒤로 넘어갈게요. 어머, 예은아 치시면 안 돼. 알겠지? 예은아 집중할 수 있죠? 아니야, 집중해. 일어서. 일어서서 봐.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봐봐. 자, 여러분들 이제 요번에는 아까 전에는 도함수로 얘기를 했었고요. 도함수로 얘기를 했었고 요번에는 도함수가 아니라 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근 가지고 얘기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봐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차함수일 때 y는 a, x-알파, x-베타 이렇게 써지면은 그래프를 어떻게 그렸죠?
A, B,
여기 x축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알파랑 베타를 이렇게 지나가는 형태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보시면요, 인수가 x축과의 교점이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사실상 인수가 결국 근이라는 소리잖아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근을 가질 때요. 두 근을 가질 때는 알파 베타 이렇게 생겼고요. 아, 봐봐. 근이 하나를 가져요. 이차함수 하나를 가진다는 건 중근을 가진다는 소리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여기 이렇게 알파에서 이렇게 접하면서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인데 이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요. 즉 근을 안 가진다. 실근이 없다는 소리죠. 여기까지 오케이? 실근을 안 가질 때는요, x축과의 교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공중에 떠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만약에 뭐 얘를 굳이 인수분해를 쓴다라고 하면요, 허근을 갖는 형태가 될 거예요. 보통 우리 허수를 Z랑 Z 바로 쓰는 거 아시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허근을 가질 때는 여러분들 그냥 공중에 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잘 보세요. 봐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근이랑 개형을 볼 거거든요. 근의 개수랑 개형을 볼 건데, 근의 개수랑 개형. 근의 개수랑 그래프 개형에 관련돼서 볼 건데, 자, 여러분 봐봐. Y는 x-알파요 라는 1차 함수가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까지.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알파를 지나는 그냥 일직선이 돼요. 여기까지. 이거를 이제 선생님은 뭐라고 할 거냐면 뚫는다고 할 거예요. 그냥 뚫고 지나간다. 여기까지. 근데 봐봐. 여러분들 y는 x-알파의 제곱 그려볼게요. 얘는 어떻게 돼요? 여기 알파에서 얘가 기대지 마. 머리를 떼! 머리를 거기서 떼! 알파에서 뭐 하고 있어요? 얘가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갑니까? 이거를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는 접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접하는 형태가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다음 봐봐. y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우리 3차 함수죠. 3차 함수. 여기까지 오케이? 3차 함수인데 여기 이게 근을 3중근을 가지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 알파를 세 번 가지면 어떻게 되냐? 봐봐. 이게 이렇게 하면서 알파에서 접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 상태로 다시 이렇게 올라가요. 오케이? 그러니까 즉 뚫으면서 동시에 뭐 하는 거야? 뚫고 지나가면서 동시에 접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됐어요? 자, 근데 그 다음부터 봐봐. Y는 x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을 하잖아요. 4제곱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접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5제곱이 돼요. 5제곱이 되면 어떻게 돼요? 뚫으면서 접합니다. 뚫고 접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6제곱이 되면요, 더 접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7제곱이 되면요, 이거 뚫으면서 접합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뚫으면서 접하는 거야? 뚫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게 짝수일 때는 접하고요, 홀수일 때는 뚫으면서 접합니다. 이렇게 갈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가요? 갑니까? 오케이. 그럼 그 상태에서 3차 함수를 보도록 할게요. 그 상태에서 3차 함수를 보시면은 봐봐. 자, 3차 함수 식이, 아니 3차 함수가 실근을 가질 때 봐봐. 첫 번째, 실근만 가질 때요. 실근만. 자, 여러분들 실근만, 3차 함수는 근을 몇 개를 가져요? 세 개를 가질 수 있죠. 세 개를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가질 경우에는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면 돼요? 세 개의 점을 치시면 돼요. 알파, 베타, 감마 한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 3차 함수 식은 어떻게 써요? y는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식을 쓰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십니까? 자, 봐. 실근만 가질 건데 세근을 어떻게 가질 수도 있어요? 어떻게 가질 수 있어?
두 개요.
그러니까 알파, 알파, 그 다음 베타 이렇게 가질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소나 졸려? 안 졸려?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봐봐. 여기가 알파고요. 여기가 베타잖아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됐어요? 자, 여러분들 봐봐. 알파의 근을 두 개를 가지죠. 두 개를 가지면 내가 뭐 하라고요?
뚫고 접한.
아이씨, 그건 세 개일 때고. 그 두 개일 때는 접한다.
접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봐봐. 여기서 이렇게 접하기만 하고 다시 내려와야 돼요. 그 다음 베타는 몇 개야? 한 개죠. 한 개일 때는 뭐예요?
뚫.
뚫어요. 그냥 뚫어버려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식이 어떻게 돼요? y는 a의 x-알파의 제곱 x- 베타예요. 이렇게 그려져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갑니까? 혹은 근을 어떻게 가질 수도 있어요?
한 개.
그러니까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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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알파 알파.
여기까지. 그럼 봐봐. 여러분들 여기에서 알파만 있고요. 세 개면은 이제 어떻게 그리라고?
뚫죠.
뚫 접이죠. 뚫으면서 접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접하게 그리면서 동시에도 뚫으면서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얘는 y는 a의 x-알파의 세제곱이 이렇게 써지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야. 갑니까? 자, 여러분 봐봐. 두 번째, 허근도 섞을 거야. 허근도 섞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 이제 허근은요, 여러분들 다항 함수에서는 허근은 무조건 몇 개씩 가져야 돼요? 두 개씩 켤레근으로 가지는 케이스 외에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봐봐. 허근은요, 두 개씩 켤레근으로 가지는 케이스 외에는 없어요. 뭔 소리인지 이해가셔요? 허근 하나만 가지는 케이스 없습니다. 다항 함수에서는. 자, 그래가지고 즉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근이 실근 한 개와 그 다음에 허근 Z와 Z ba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럼 봐봐. X축에서 누구만 표시하면 돼요?
알파.
알파만 표시하시고 Z랑 Z바는 표시해요? 표시 안 해요? 표시 안 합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알파를 근이 몇 개인 거야? 한 개야, 두 개야, 세 개야? 한 개죠. 그럼 어떻게 그리라고?
뚫는.
그냥 뚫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굴곡이 생기면서 뭐 Z랑 Z가 어떻게 되든가 그건 내 알 바가 아닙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이때는 실근이 하나인 거고 그 다음에 허근 두 개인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때는 식을 쓸 때 어떻게 하면 y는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쓴 다음에 여기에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여러분 식 쓰는 거 계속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식이 세워져야 됩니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4차 함수 많죠? 이거 허근일 때는 또 내가 틀을 안 짜놨네. 그냥 대충 봐. 자, 여러분들 4차 함수면은 이제 근이 4개일 거 아니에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합시다. 자, 봐봐. 첫 번째 또 실근만 있을게요. 실근. 자, 막 알파, 베타, 감마, 델타요 해가지고요. X축에다가 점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표시하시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끝. 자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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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잔다, 자. 애다 8장부터 풀어. 너도 8장 풀어. 8장은 풀어. 너 머리 기대지 마. 알겠죠? 어. 자, 봐봐. 이거 처음에는 이렇게 그려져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근 4개를 다시 또 섞어서 말러봐. 경민아 어떻게 가지는 케이스가 있다고요?
아, 섞어서.
어.
알파 알파 베타 감마.
그렇죠. 알파, 알파, 베타, 감마요. 자, 여러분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를 표시를 할 거예요. 여기까지 하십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실 어디서부터 그리는 게 좋냐면요. 오른쪽 위에서부터 그리시는 게 좋아요. 오케이? 그냥 양수일 때는. 알겠죠? 최고차항에서 양수일 때는 자, 감마 왔어요. 접해요, 뚫어요? 아니면 뚫으면서 접해요?
뚫어요.
그냥 뚫어. 베타에서 어떻게 해야 돼?
뚫어요.
다시 뚫어요. 알파에서 뭐 해야 돼?
접해요.
접해요. 이게 4차 함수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뭐 식은 y는 x-알파 제곱 x- 베타 x- 감마 뭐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근을 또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근을 이렇게 두 개를 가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합니까? 그럼 일단 x축에 몇 개만 표시해요?
두 개.
두 개. 알파랑 베타를 표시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봐봐. 위에서 시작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베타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천천히.
접해요. 그 다음 알파에서 다시 뭐예요? 접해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하나만 더 쓸게요. 자, 봐봐. 얘는 여기 알파랑 베타 중간 지점에서 좌우 대칭입니다. 써! 그건 내가 책에다 안 써놨어. 얘는 알파랑 베타 중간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에요. 아. 얘 좌우 대칭이야, 좌우 대칭. 알겠죠? 아, 알아둬. 어머, 우리 예은씨 졸려 죽을 것 같아. 야, 머릿속에 다 기억해라. 알겠죠? 받아들여져요? 어. 조금만 하고 끝내자. 야, 그럼 봐봐, 봐봐, 봐봐. 그 다음에 예은아, 그 다음에 그는 어떻게 하신대? 빨리 불러봐. 어떻게 하는 경우였어?
알파 세 개랑
알파 3개, 베타 하나 갖는 케이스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얘도 당연히 X축에다가 알파, 베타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봐봐. 오른쪽 위에서 시작할 거야. 예은아, 베타에서 뭐 하라고?
뚫어요.
뚫어요. 알파에서 뭐예요?
뚫죠.
뚫 접이죠? 뭔 소리인지 아시죠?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뚫으면서 접하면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가요? 가시죠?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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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뭐 사중근을 가진 케이스는 물론 잘 안 나오지만 아, 여기 알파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거는 뚫이야, 접이야, 뚫 접이야.
저.
접이죠? 짝수면 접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접하고 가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가? 가요? 가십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뭐 거기에 허수일 때도 제가 써놨긴 했는데, 자, 잘 들어보세요. 허수일 때, 허근인도 있을 때, 허근 있을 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봐봐. 허근 있을 때 알파, 베타, 그 다음에 허근 Z랑 Z bar. 무조건 허근이 두 개 아니면 네 개 가져갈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허근이 이렇게 있으면요, 봐봐. X축에 뭐랑 뭐만 표시하라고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야. 그래가지고 얘가 알파, 베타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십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알파, 알파, Z, Z bar가 있어요. 얘는 어떻게 생겼어요? 알파만 표시해주고 여기 이렇게 접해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실 수도 있긴 해요. 뭐 그건 니들이 알아서 상황 미분 때려가지고 잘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아예 다 허근만 있게끔 Z랑 Z bar, 그 다음에 오메가랑 오메가 바. 당연히 말하겠지만 여러분들 허근에 3개 가진 케이스는 없어요. 허근은 무조건 2개씩 쌍으로 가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그리시면 돼요? X축과의 교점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여러분 3차 함수에서는 무조건 X축과의 교점이 몇 개나 있다고요?
3차 함수는 무조건 하나는 있어요. 왜냐? 봐봐. y는 x 세제곱 보시면요. x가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뭔 소리인지 아시죠? 그래서 얘는 무조건 어떻게 그려도 하나 정도는 접해요. 아, 하나는 x축과의 교점이 있어요. 근데 4차 함수는 어차피 무한대 무한대로 빠지기 때문에 안 x축과의 교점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오케이. 아씨, 더 뽑아놓을걸. 야, 이거 완벽하게 익숙해져서 와. 알겠죠? 이번 문제 풀 때 아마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죽는다 죽어 아주.